어디 갔어?
<laughs> 진이야, 나 안 갈래.
순이 대처에 맑았어.
<laughs> 제발 왔다.
<laughs>
순이랑 놀자. 어? 지니가 또 어디 갔지? 지니야, 지니야!
여러분, 오리타워로 오세요.
<laughs> 지니 여기서 뭐해?
<laughs> 나 오리타워를 홍보하고 있었어.
지니가 왜 오리타워를 홍보해?
나 머리에 있는 거 안 보여?
<laughs> 지니 머리 위에 오리가 있네?
나 사실 오리를 엄청 좋아한다고.
순이도 오리 좋아하지롱. 깨깨깨깨 깨깨깨깨.
깨깨깨깨
그럼 오늘은 지니가 좋아하는 오리타워에 올라가 보자. 가보자 가보자.
깨깨깨깨.
슈!
간다 간다 간다.
<laughs> 어? 여기에도 오리가 있어.
어디?
여기.
우와!
이거 뭐지?
이거 뭐지?
순이가 한번 밟아볼까? 오!
우와!
지니야, 이거 봐봐.
<laughs> 순이 오리로 변했어.
<laughs> 순이 여기 뒤에 머리가 생겼어.
이 머리는 뭐지?
<laughs> 다리가 없어서 붕붕 떠다니는데?
순이 오리랑 합체했네.
그러게, 그럼 이렇게 하고 올라가 보자.
<laughs> 응, 알겠어.
간다 간다.
우리는 오리 쌍둥이.
우리는 오리 형제.
영차 영차.
어, 뭔가 오리가 되니까 몸이 둔한 느낌이야.
아, 그래?
응, 쭈쭈쭈쭈.
<laughs>
어, 두 칸씩.
흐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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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짜.
그죠? 지니 오리도 잘 오고 있어?
응.
가보자.
나 망토랑 모자랑 잘 어울리지?
<laughs> 지니는 노란색이 엄청 잘 어울려.
그치?
슈.
멋지롱.
지니도 왔지롱.
<laughs> 오리 날아다니는 것 같다.
<laughs> 엄청 귀여워, 그치?
진짜 멋있어.
입이 뭔가 억울하게 생겼어. <laughs>
<laughs> 어, 그러네. 울고 있는 것 같아.
오, 순이는 오리예요. <laughs>
순이가 무거워서 울고 있구나.
순이 머리가 엄청 크다, 그치?
<laughs> 이거는 뭐지?
<laughs> 어?
오, 이쪽이다.
뭐지?
이쪽입니다.
어, 이쪽이야?
내가 알아냈어.
우와, 지니 똑똑하네.
잘했지?
응.
오리 꽥꽥 오리 꽥꽥.
오리 깨깨.
자,
근데 지니는 그렇게 하니까 안에 머리가 엄청 길 것 같이 생겼어.
나?
<laughs>
<laughs> 머리 엄청 길지? <laughs>
모자가 왜 이렇게 길어? 아차.
이거 대머리 가리는 용도야.
<laughs> 그 안에도 머리 있을 것 같아.
<laughs> 머리 한 가닥 있어요.
<laughs> 머리 안 가닥 있어요.
잘 안 보여서 그렇지. 나 머리 한 가닥 있어.
지니 머리 있어?
응.
어? 지니 대머리 아니야?
다음에 돋보기로 봐봐.
<laughs> 돋보기로 봐야 보이는 거야. <laughs> 맞자!
그럼 흐짜 흐짜.
그죠?
우와, 순이 오리 엄청 잘 가네.
그러게 이거 잘 떨어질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쉬워.
순이가 떨어질 때가 됐는데.
<laughs> 지니가 떨어질 때가 됐지. 지니 옷이 엄청 떨어지잖아.
<laughs>
<laughs> 순이는 잘한다고 안 떨어질 거야.
순이 여기서 떨어지겠구만.
아, 네!
어, 어디 갔어? <laughs>
<laughs> 순이 다쳐서 놀랬어.
순이 떨어졌대요.
지니 때문이야. 으악! 대투에 말았다.
<laughs> 나는 순이 날아가는 줄 알았어, 오리라서.
<laughs> 큰일 났어. 날개가 있었으면 좋겠다.
파닥 파닥 파닥. <laughs>
아, 또 떨어졌다.
또 떨어졌어?
<laughs> 순이 이제 못 올라가는 거 아니야?
<laughs> 오리 꽥꽥 오리 꽥꽥.
지니 뭐 하고 있어?
<laughs> 오리 두 마리 뛰어오는 거 구경하고 있어.
<laughs> 순이 앞에 우리 친구도 있었어.
오리 엄청 빨라.
우와, 쟤 왜 저렇게 잘해?
<laughs> 친구 잘하네.
친구 진짜 잘해.
다시 가보자.
우와.
순이 아까 이거 피 깎여서 놀랬구나.
응, 무서웠어 너무.
어? 이 오리보다 내가 더 빨리 가고 싶은데.
어, 순이가 순이가.
어, 오리 빠르다.
우리 빠르다. 순이 우리도 빠르다. 간다 간다.
오리를 잡아라.
순이가 일 등 해야지.
<laughs> 내가 먼저 가야지.
야!
야! <laughs> 어, 나는 피를 채우고.
<laughs> 순이 잘한다, 그치?
<laughs> 안녕히 가세요.
<laughs> 안녕히 계세요.
순이 어디 갔지? <laughs>
방심하다가 떨어졌어. 깨깨깨깨.
깨깨깨깨.
깨깨.
깨. <laughs> 순이 왔네.
<laughs> 순이 왔다.
잘했어, 우리 친구.
엄청 열심히 달려왔어.
응, 조심해.
어.
자꾸 떨어지지 말고.
알겠어. 오늘은 순이가 떨어지는 날인가 봐.
<laughs> 나는 오리 신사님이라서 안 떨어진다고.
진짜 신사님같이 생겼다.
어? 저 친구 여기서 떨어졌나 보다.
어? 친구 없어졌어.
여기도 아니고. 어, 둘 다 아니야.
어?
여기 가운데로도 못 가는데.
너무 넓은데?
<laughs> 순이야, 친구 기다려보자.
어, 알겠어.
저 친구 떨어졌으니까 길을 알고 있을 거야.
친구, 길을 알려주세요.
오리 왔다. 여기다.
와, 가자!
<laughs>
어?
어, 그쪽이야?
뭐야? 여기 아니야?
우와, 순이 맞췄네.
그냥 갔던 건 줄 알았어.
우와, 순이 운 좋네.
<laughs> 깜짝 놀랐어.
<laughs> 큰일 날 뻔했구나.
<laughs> 큰일 날 뻔했다.
호짜, 호짜, 어찌롱.
보자! 보자!
<laughs> 조심조심. 우와, 친구 떨어졌어.
조심조심! 친구인데요!
<laughs> 대체 밝았어.
<laughs> 우리한테 길 알려줬는데, 그치?
응, 호짜.
어?
우리는 떨어지면 안 돼.
근데 오리는 발이 안 보여서 잘 못하겠어, 이거.
어, 순이 조심해야 돼.
알겠어?
응, 내가 보고 있을게.
야! 왔다!
우와,
와, 순이 날아왔다.
잘하잖아.
<laughs>
이것도 아주 쉽게 통과했지롱.
예! 예!
오, 순이 왜 이렇게 잘해?
우와! 순이 잘하는 것 같아, 이거는.
<laughs> 으아, 뛰어! 으아, 또 떨어졌어.
<laughs> 역시 진이네 오늘도 떨어졌대요.
<laughs>
깨깨깨깨.
또 두 번 떨어졌어.
<laughs>
이럴 수가. 오, 순이야, 나 또 떨어졌어.
떨어졌다고?
어, 여기는 무섭다. 아까 잘했는데 갑자기 긴장하잖아.
아, 안 돼.
안 돼, 안 돼. 으아, 안 돼, 안 돼. <laughs> 으아, 떨어졌어.
<laughs> 지니 잘해라. 깨깨깨깨.
자꾸 떨어져.
꽥꽥하면서 올라와봐.
꽥꽥꽥!
<laughs> 와, 역시 깨깨깨구만.
꽥꽥꽥! 왔다! <laughs> 다행이네.
<laughs>
후짜, 후짜. 조심, 조심.
와, 왔다 왔다.
왔다! <laughs> 나 아까 그거 모자가 커서 걸린 것 같아.
<laughs> 머리가 너무 길잖아.
그치?
이제 다시 가보자.
응?
가자, 가자.
어, 오리 헷갈려. 저리 가요, 오리.
오리? <laughs> 오리 여기 있어.
오리 헷갈려 죽겠어.
어, 어, 이거 너무 얇은데?
이런 건 내가 잘하지. 점프, 점프, 점프.
나 다리가 안 보여서 무섭다고.
<laughs> 이거 계속 점프해서 가면 돼.
알겠어?
후짜, 후짜, 후짜.
어, 무서워요.
우와, 오리 날아온다. 오리가 줄을 타고 날아옵니다.
<laughs> 오리가 줄을 타고 날아와.
<laughs> 왔다.
왔다.
계속 가봅시다.
응?
여기 한 칸짜리 조심해야 돼.
어, 알았어.
후짜.
이거는 이럴 수가.
어디 갔지?
<laughs> 응, 떨어졌어.
떨어졌어? <laughs> 내가 조심하라고 했잖아. 나는 빠르게 가야지.
진이도 빠르게 쫓아간다.
오리를 따돌려야지.
진이 엉덩이 꼬꼬꼬꼬.
오, 벌써 왔다.
<laughs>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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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<laughs> 왜 이렇게 빨리 와? 내가 먼저, 내가 먼저 가야지.
와, 이거 뭐야? 섞인다.
후짜, 후짜. 순이 왜 이렇게 빨리 와?
<laughs> 어? 안으로 들어가죠. 어?
오, 안 나가, 안 갔다, 안 갔다, 안 갔다, 안 갔다, 또 안 갔다, 또 안 갔다.
어디로 가야 돼? 어디로 가야 돼?
와,
<laughs> 어디로 갔어?
네! <laughs> 이게 뭐야?
<laughs> 아니, 어디까지 갔어?
<laughs> 엄청 밑으로 떨어졌어.
<laughs> 진이가 떨어졌다.
<laughs> 망했어요.
어, 진이야!
응?
순이 확대하니까 <laughs> 여기 눈만 보여.
어, 눈이 보여?
얼굴은 없는데 눈 콩콩 이렇게 찍혀있어.
<laughs>
<laughs> 진이 빨리 오세요. 깨깨깨깨.
순이 먼저 가고 있으세요.
응?
내가 따라잡을 수 있어.
어? 불가능할 것 같은데?
응, 알겠어.
<laughs>
빨리 따라잡아 볼게. 후짜.
어? 이거 뭐야? 진이 여기 어려운 거 있어.
간다. 내가 간다.
와, 이거 진짜 어려운 건데? 이거 진이 오면 진이 무조건 떨어질 것 같은데? <laughs>
괜찮아. 나 잘하니까.
진짜?
응.
아! 내가 떨어지겠다, 내가.
순이 간다. 어?
<laughs> 또 떨어졌다.
떨어졌어? 어, 순이다.
진이야, 나 여기 왔어.
<laughs> 순이 안녕.
진이 안녕.
<laughs> 갑자기 여기로 왜 왔지?
진이야, 진이 보고 싶어서 왔어.
갑자기 왜 왔어? <laughs>
나 울 것 같아.
같이 가면 되지.
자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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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나 외로울까 봐 와줬구나.
<laughs> 진이랑 같이 가려고 왔어.
잘했어요. 어디 갔어? <laughs>
진이야, 나 안 갈래.
순이 태초에 맑았어.
<laughs> 살짝 말랐다.
<laughs> 순이 어떡하지?
어떡하지? 다시 올라가야 되나?
내가 대신 끝까지 가줄게.
알겠어. 순이도 한번 그래도 올라가 볼게.
올라오고 있어.
아, 또
수니 안녕. 순이야, 그러면 내가 떨어지면 끝내는 걸로 하자.
응? 응, 알겠어.
하지만 난 안 떨어지지. 어, 이거구나.
<laughs> 찾았어?
여기구만.
거기서 순이 떨어졌어.
나 가볼게.
응?
이거는 식은, 식은 죽 먹기, 식은 죽 먹기. 왜 안 되지?
<laughs> 다시 한번 해봐.
순이야, 왜 안 되지? 어떻게 하지? 우짜! 우짜! 안 돼! 이거 왜 안 돼?
<laughs> 왜 안 돼?
우짜! 이거 왜 안 돼? 다른 길이 있는 거야?
아니야.
이상한데? 왜 안 돼! <laughs>
<laughs> 진이도 거기서 떨어졌어?
순이야, 저거는 버그가 분명해.
안 올라가지는 거야?
응, 안 올라가지는 것 같아.
우와, 그렇구나. 그럼 오늘은 그만해야겠다.
응, 우리 밑에서 만나자.
<laughs> 알겠어.
간다! 우와!
진이 떨어졌다.
<laughs>
나도 간다. 깨깨깨깨.
오, 왔다!
<laughs> 역시 태초의 마을이 마음이 제일 편해, 그치?
맞아, 여기가 제일 좋아.
<laughs> 진열이, 오늘도 재밌었어?
응, 완전 재밌었어.
우리 다음에는 어, 친구 이거 뭐야?
우리 추울까봐 날개를 덮어주네.
<laughs> 그러네. 우리 다음에는 꼭 올라가 보자.
응, 알겠어요.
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또 만나요.
안녕, 안녕.
깨깨 깨깨 깨깨깨깨깨깨.
깨깨깨깨깨. <laughs>